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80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엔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 2장 4절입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기쁨 찾기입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봅니다.
너의 환경이 어떠하든 나의 임재 안에서 너는 기쁨을 발견할 수 있단다. 기쁨이 인생길에 넉넉하게 뿌려져 햇빛처럼 반짝이는 날도 있지. 그런 날의 만족함이란 계속해서 숨을 쉬는 일처럼 걸으면서 다음 발을 내딛는 행동처럼 쉬울 거야. 반면 하늘이 온통 구름처럼 뒤덮여 암울한 날도 있겠지. 하지만 너는 여전히 기뻐할 수 있단다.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아보렴. 내가 이 날을 창조했다는 사실, 오늘 하루는 우연히 일어난 결과가 아님을 기억하는 일부터 너의 기쁨 찾기는 시작될 거야. 내가 늘 너와 함께한다는 사실도 기억하렴. 그런 다음에는 마음에 드는 생각에 대해 나에게 이야기하려무나. 내가 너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너의 경험을 정확히 다 알고 있지 않니? 계속해서 나와 소통하면 기분이 점차 밝아질 거야. 내가 너와 동행함을 깨달으면 너의 우울함은 사라지고 기쁨이 넘쳐날 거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늘 기쁨이 충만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못하지요? 기쁨이 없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기쁨은 분명히 존재하는데 우리가 기쁨을 찾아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우리 삶 속에서, 내 영 속에서 나의 기쁨은 어디에 있는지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기쁨을 찾아보면 우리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주의 임재 안에서 그 기쁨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어느 날은 기쁨이 모래알처럼 반짝이며 우리 인생길에 뿌려져 있을 때도 있고, 어떤 날에는 온통 구름으로 뒤덮여 있는 날처럼 기쁨이 사라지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여전히 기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지금 이 시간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이 슬픔과 염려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지만 주님께서 그런 나를 만드셨겠습니까? 아닙니다. 곳곳에 기쁨으로 가득한 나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주의 임재 앞으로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 기쁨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을 만드셨습니다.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우리 인생을 같이 동행하며 만들어 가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 우울함은 사라지고 기쁨이 넘치는 나날들이 계속되어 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쁨이 넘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과 더불어 기쁨으로 살아가는, 기쁨을 찾으며 사는 귀한 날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